초등학교 2학년 2학기, 자, 이제 3단원으로 넘어왔습니다. 3단원에서는 길이를 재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센티미터보다 더 큰 단위. 자, 그래서 이제 센티미터보다 더 큰 단위는 이게 미터예요, 미터. 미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죠. 자, 1m는 이 센치가 1cm, 2cm, 3cm, 4cm, 5cm 쭉 해가지고 100cm가 되잖아요. 요 100cm를 이제 우리는 줄여서 1m라고 합니다. 1m. 그래서 자, 100cm다, 100cm. 100cm는 자, 우리 미터 개념에서는 1m라는 얘기죠. 그래서 100cm랑 1m는 같은 길이가 되겠습니다. 예. 그럼 이제 누가 길이를 딱 재가지고 왔더니, 자, 길이를 잰 게 125cm래요. 125cm. 125cm는 100cm에다가 플러스 25cm를 한 것이죠. 예. 근데 요 100cm가 뭐라고요? 100cm는 1m거든. 그래서 자, 요 100cm는 1m라고 적어놓고 요 남은 25cm를 자, 이렇게 적어도 되겠죠. 그래서 125cm는 1m 25cm. 어떻게 읽는다고요? 1m, 1m 25cm 이렇게 이제 읽을 수 있다는 얘기고, 그림으로 보시면 자, 요만큼이 100m에 100cm에 100cm. 100cm가 요게 1m란 얘기지. 1m. 그죠? 예, 1m. 그럼 125cm가 이제 요만큼인데, 그럼 얘를 1m라고 놓고, 그죠? 그 다음에 나머지 25cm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125cm는 예, 1m, 1m, 그죠? 예, 1m 25cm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이번 시간에 자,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? 100cm를 줄여서 간단하게 뭐라고 한다고요? 100cm라고 이제 우리 미터 단위가 더 이제 친숙하거든요. 그래서 자, 100cm를 하지 않고 100cm를 줄여서 1m, 1m라고 읽는다 이겁니다. 그죠? 자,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서 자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.